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택한 예레미야 사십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는 이제 완전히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왜 이런 저주와 왜 이런 심판이 임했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장면인데, 이 땅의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다 끌려가고 목숨과 같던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고 이 땅이 폐허가 된 것은 너희들의 욕심 때문이다. 너희들의 우상 숭배 때문이다. 그것을 선포하는 장면이 예레미야 사십사 장이에요. 우상 숭배는 하나님 앞에 악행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어찌 그냥 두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차마 눈을 뜨고 보실 수가 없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경고하셨어요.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았어요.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망했다 이겁니다. 듣지 않으면 망합니다. 욕심이라는 우상 앞에 여전히 분향하고 악에서 돌이키지 않았던 이유가, 그래서 결국 망하게 된 이유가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귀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열려서 내 안에 욕심을 필터링 걸러내서 내 삶 속에 우상들을 부셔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대로 살지 않는다면 그것은 참 믿음이 아니에요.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욕심을 섬기는 거예요. 내 배를 섬기는 거예요. 내 욕망을 섬기는 거예요. 나를 섬기는 거예요. 자아숭배입니다. 결국 자기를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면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이름에 나의 욕심을 투영하여 복을 비는 대상처럼, 여러분, 우상은 내가 내 손으로 만든 거예요. 내 욕심을 위하여. 하나님도 우상처럼 섬기면요, 결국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수치거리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과 함께 살면 결국 남는 것은 거짓과 탐욕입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솟아나는 이 욕심을 필터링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욕심 필터링이 필요합니다. 무엇으로 우리의 욕심을 걸러내겠습니까? 그 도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예레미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의 법규, 말씀이 우리의 욕심을 제거하는 필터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의 기저에는 욕심이 섞여 있어요.
항상 불순물이 있어요. 저도 제 자신을 들여다보면요, 항상 제 생각의 속에는 욕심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 앞에 서고 기도하다 보면 말씀의 필터로, 기도의 필터로 나의 생각을 걸러내보면 욕심이 걸러진 생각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감사 속에서 나의 욕심이, 내 속에 있는 우상이 걸러진 새 영, 새 생각으로 계획하고 실행하여서 다가오는 하반기 하나님의 손으로 여러분의 생각과 뜻이 성취되어 축복의 시간이 열릴지어다.